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일 월요일 새벽기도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사십칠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전심으로 기뻐하라, 전심으로 기뻐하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즘 웃을 일이 별로 없고 기쁜 일도 별로 없고 그냥 그저 그런 일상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들이 우리가 기쁜 일이 없어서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기쁜 일을 잊어버리고 살고 놓쳐버리고 살고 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 인생에는 근본적으로 너무너무 기쁜, 너무 기뻐야만 되는, 기쁠 수밖에 없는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을 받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그 말씀 속에 인도와 보호를 얻으며 또 먼 훗날 우리가 하나님 품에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날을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받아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과 소통하며 또 필요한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고 그렇게 우리는 마음의 평안과 위로를 얻으며 살 수 있는, 사실 그 어떤 부자도 그 어떤 엘리트들도 받을 수 없는 놀라운 축복과 특권을 우리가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생각날 때마다 기뻐할 수밖에 없는 이유인데도 우리는 그런 것들은 다 놓치고 눈앞에 육신의 행복만을 구하다 보니까 별로 얻는 게 없으니까 기쁘지 않고 그냥 무료하고 별로 설레거나 가슴 벅찬 일이 없는 그런 것으로 일상을 경험할 때가 많죠. <clears throat> 근데 오늘 제목처럼 진짜 우리가 기뻐할 이유가 우리한테 있는 건데 그냥 기뻐할 정도도 아니에요. 전심으로 온 마음과 또 몸의 행동과 뭐 어떤 생각과 감정 모든 것들을 활용해서 기뻐해야 될 만큼 우리에게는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이후에 우리가 전심으로 기뻐하는 인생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손바닥을 친다, 이 말은요, 이 손바닥을 치는 행위 자체가 왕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그 행렬 속에서 손바닥을 치는 것이 보통 이게 관습 문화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만왕의 왕이시며 우리에게 승리와 자유를 주셨고 그것들을 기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어 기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넘어서서 박수를 치고 몸을 흔들고 표현을 하며 그렇게 기뻐하는 그런 전심으로 기뻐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늘 하나님께 드리는, 매주 드리는 예배, 기도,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때 우리는 전심으로 기쁜 예배, 전심으로 기뻐하는 경배, 그런 기도와 고백들을, 신앙 고백들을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생활은 소극적인 게 아니라 굉장히 적극적으로 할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고요. 또 확실하게 할 것을 말하고 있어요. 미지근하게 하지 말고 기뻐할 거면 마음껏 기뻐하고, 많은 사람들이 체면을 차리고 또 뭐 내가 살아온 문화가 이래서 이러면서 너무 하나님께 표현을 안 하고 살고 감사를 놓치고 잊어버리고 <clears throat> 이렇게 살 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전심으로 기뻐할 수 있어야 되고요. 이 절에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앞으로 우리가 찬양하고 있는, 기뻐하고 있는 이 여호와는 모든 땅에, 온 땅에, 모든 나라와 열방의 왕이심을 증명하실 분이십니다. 아, 여러분 진짜 그날이 오고 있음에 우리는 또 설레는 감동으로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며 기도할 수 있어야겠죠. 삼 절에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다. 아, 이 말 자체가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나라가 복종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그날, 그 나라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그 뜻 안에서 지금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 일인지 몰라요. 마지막 사 절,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셀라. 야곱의 영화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게 바로 언약의 백성을 사랑하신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이 야곱의 백성들, 이 언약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택하셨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이 있기 때문에 그 후손들이 복을 받고 그 후손들이 구원함을 얻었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구원함을 받은 것도 우리의 공로, 우리가 잘한 거, 우리의 배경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 언약 덕분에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났든 못났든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평가하든 자만할 필요도 낙심할 필요도 없고요. 그 어떤 것도 내세우지 말고 그저 감사하는 인생으로 살아야 될 것입니다. 온 마음으로, 온 몸으로 감사를 표현하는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 진짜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하고요. 정말 우리가 잊어버린 감사, 잃어버린 감사, 놓쳐버린 감사를 회복하는 그런 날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늘 감사가 많지만 잊어버리잖아요. 육신의 감사도 잊어버리고 살아요. 이 땅의 감사도. 어, 예를 들어 뭐 우리 자녀가 많이 아팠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병이 나았다. 그러면 너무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나 이거보다 더한 감사는 없다고 고백하며 그렇게 살면서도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는요, 불평 불만만 토하고 막 그렇게 살아요. 그래서 우리는 감사는 빨리 잊어버리고 분하고 복수심, 이런 열받는 거, 짜증나고 억울한 거는요, 평생을 가져가는 거 있죠. 그렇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진짜 감사를 회복해야 돼요. 감사를 찾고 감사 속에 정말 평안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럴 수 있죠? 그 믿음 안에서 살기를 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평생을 드려도 모자랄 감사의 그 놀라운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잃어버린 감사를 회복하며 매일매일이 기쁜 날 되게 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과 그 말씀이 완전히 성취되는 그날을 바라보며 오늘 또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